쿨케이는 오늘 무얼 입었나? 쿨케이의 혹한기 방한룩. 한겨울 스키장이나 등산 갈 때 쿨케이가 옷을 입는 방법. 당연히 첫 번째 조건은 무조건 따뜻해야겠죠. 이럴 땐 코트가 아니라 패딩을 입는 게 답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패딩 중 하나인 천구백팔십일 년에 나온 노스페이스 빈티지 패딩입니다. 올해 서른여덟 세로 저와 나이가 같죠. 십삼 년 전에 일본 하라주쿠 빈티지샵에서 구입했습니다. 빈티지한 블루를 받쳐주기 위해 안에 회색 후드를 입고 아웃도어 느낌을 내기 위해 청바지나 블랙진 같은 진 종류가 아닌 주머니가 있는 카고 바지를 입었습니다. 실제로도 카고 바지는 아웃도어에서 장갑이나 지갑 등을 넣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눈밭에서는 운동화보다 워커를 신는 게 걷기에도 안정적이고 훨씬 신발이 늦게 젖어서 발이 천천히 추워지는 거 아시죠? aging이 잘 된 레드윙 팔일일사 모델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 따뜻해 보이지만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남자의 자존심을 부리다가 괜히 감기 걸리는 것보다는 따뜻한 게 우선이겠죠? 두께가 일반 히트텍의 두 배, 보온성도 훨씬 좋은 울트라 히트텍입니다. 아웃도어의 필수 아이템 히트텍은 사랑이라고 하고 싶네요. 거기에 일반 양말보다 두 배 이상 도톰한 히트텍 양말까지. 이제 스타일에 깻가루를 뿌려볼까요? 노스페이스의 파란색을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기 위해 비슷한 블루 컬러의 아디다스 오리지널 비니, 카고 바지와 통일감을 주기 위해 깔맞춤한 camo 목도리, 마지막으로 귀여운 포인트를 주기 위해 노란색 빈티지 장갑을 꼈습니다. 이렇게 쿨케이의 혹한기 방한룩 완성! 눈이 쌓인 스키장이나 산속에서도 차분한 본인만의 색감을 가지면 더욱 멋스럽겠죠? 청계산장입니다. 가보실까요? 안은 엄청 따뜻해요. 젖은 장갑을 말려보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안녕. Yeah, it's vinyl house. Oh. 제이엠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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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이엠티.
私はお元気ですか？いいのケチのまるて。
지금 여러분들은 삼십팔 세 김도경 게린이를 보고 계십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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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요? 아! 나, 나 진짜 안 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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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귀, 귀뜨기 귀뜨기 잠깐 귀뜨기 귀뜨기 야 귀뜨기. 쿨케이는 오늘 무얼 입었나? 구독, 좋아요, 댓글.